아이,
문 닫아.
아, 정말 죄송합니다.
잠깐 면은
아니, 저기서 나오실 거라고 도저히 상상을 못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<laughs> 사제 구급상자. 정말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 아니, 이거를
아, 예, 저기, 나, 7탄 있어. 15발. 아, 이거 내려갈 곳이, 어. 아, 창문으로 이리 내려오셨나 보다. 와. 죄송, 죄송.
괜찮아요.
깜짝.
차를 우리 두 대 끌고 언덕 저쪽 밑 살짝 올려서 나중에 쓸 수 있도록 하죠.
네.
네네. 그렇게 하는 게 지금 최선일 것 같아요. 차 8점 있나 이거? 있네. UAZ 어디 있어요? UAZ 어디다 버리셨어요?
이쪽에 있어.
네네. 그거 타고 따라오자.
네.
레오나님. 아, 얘가 힘이 없는데. 다시 하가 좀 돌아야겠다. 바로 언덕 위로 올라가세요.
네.
네. 네. 이쯤에서 주차해 놓으면은 오는 애를 잡고 오토바이를 가져올까?
네.
오토바이는 해우소에 들어갈 거면 쓰기 딱 좋은데. 아, 자기장 너무 늦었다. 너무 빨리 돌아왔다. 뭐 보이는 거 있어요, 님들?
아,
총소리. N방향? 15방향? 저거 사람인가? 오토바이 저기 떨어져 있어. 345에서 N상향 바위쯤에. 보이세요?
집에 있네요, 밑에. 웨스트 방향.
집에? 오케이.
두 놈. 일단 창문에 두 놈, 창문 하나씩 두 놈 보입니다. 하나는 해우소 문에 이렇게 하나 나왔네요.
잠깐만. 나왔어요? 오케이, 빨리 와봐.
네.
아, 그쪽 빨리 가야 되는데. W 방향? 집.
네.
오케이.
255. 지금 해우소 문 앞에 있습니다.
여기서
네.
뛴다 한 명. 집 뒤로 한 명 뛰었어요. 아, 지금 한 스쿼드네. 나무에도 있어, 나무.
계속.
아직 해우소 안에 한 명 있는데.
네.
우리도 가야 돼요, 근데. 자리 잡으려면. 근데 우리 늦게 가야 돼, 이거. 그래서 이거 쓰고, 지금 언덕 뒤로 간 것 같고, 뒤는 확인 다 했는데, 저 위에가 걱정되네. 총소리 나요? 전 안 들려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건 알아요. 그건 들었어. 차를 타고 원 따라서 들어가죠. 저기 뛴다, 뛴다. 345방이야. 나왔어요. 언덕 뒤에. 아이씨, 안 보인다. 차 타야 돼요. 우리 지금 차 가야 돼요. 다 너무 오셨다. 다시 타고 바로 가죠. 레오나님 저기 갈 시간 없어, 지금.
네.
지금 오른쪽에 저기 사람이 뛰어요. 예, 여기 있을 거예요. 오케이. 이거 그냥 쭉 가면 돼요. 쭉 가서. 아, 이거 우리 가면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그냥 집에 박아야 돼요.
하하.
고고고. 여기 화장실에 있을 것 같은데. 여기 없다. 오케이. 네, 여기 클리어. 쏴요. 조심해요.
네, 집에서.
네, 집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이 앞에. 사람 있다, 집 안에. 네네. 구상 필요하세요? 레오나님?
아, 네.
네.
드렸던 거. <laughs> 아까 드렸던 거. <laughs> 감사합니다.
도로 뺐어, 지금.
죄송합니다.
그래서
번번이 죄송합니다.
저기서 썼다면 저기 있다는 건데, 쟤네도 일로 와야 돼. 사람. 발소리, 아. 아니야, 맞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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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잖아. 네네, 집에서 싸워요, 지금.
하하하.
아.
착한 사람들이네.
부스트
<laughs> 나이스 샷. 그 와중에 하나 눕혔어.
부스트 해야 돼요. 부스트하고 쟤네 뒤 잡아야 되거든요. 자, 여기 들어가 있을까? 집안에 완전 딱 붙어 있으면 안 되거든요, 우리가.
네, 네,
네네. 뛸 준비해야 돼요. 얘네 나올 거거든요. 나이스.
네. 올.
얘 나와야 돼요. 마셔야겠다. 이거 어쩔 수 없다. 집안에서 내려와요. 쿵쿵거려요.
맞다.
나왔어요? 나왔어. Nice.
사망.
Nice kill.
히히. 근데, 아, 오케이.
가야 돼요.
네. 아, 네, 자기장. Oh my god.
아, 쟤네 한 명밖에 안 남았구나.
Oh my god.
나왔어요?
네.
응. 잘 가요.
들어갈 수 있을까?
아니요, 못 들어가요. 님 죽었어.
네. 하, 네. 여기까지.
네 명.
아, 아깝다.
5명.
아, 네, 우리가 원 돌기도 너무 애매한 게 좀 낮은 지형이에요. 지금 사람 움직인다, 움직인다. 300방향. 봤어요? 언덕 위에? 능선에 있었어요, 방금. 아, 이거 왜 거꾸로 있냐. 짜증. 움직여요, 지금? 더미? 오케이. 지금 300방향에도 한 명 있었거든요. 우리 이제 돌까요? 바깥쪽으로? 이쪽으로 돌면 될 것 같아. 되겠다.
오케이, 확인.
싸운다. 한 명 죽였어요.
샷. 오케이.
죽였어요. 가.
나이스 샷. 올. 3명.
확인, 확인, 확인. 확인, 확인. 돌에 지금 한 명 기절돼 있어요. 돌 위에. 나이스. 확인했어요. 확인했어, 확인. 제 마지막 아닌가? 아닌가? 저 나무 뒤에 있어요. 255.
지금 2명 남았습니다.
네, 저도. 저 오른쪽에. 저 다시 오른쪽에 하나 던질게요.
두 명 남았네. 저 얘 좀 farming 좀 할게요. 아무것도 없네. 여기 스카 있다. Nice. 네.
이쇼.
오, 치킨, 치킨, 치킨,
뭐 있어요?
아! 그토록 고대하던 치킨.
Nice.
야. 야.
치킨!
짝짝짝. 아, 그 수류탄 로또. 로또. <laughs> 대박.
야, 부스스 죽길 잘했네. 네, 위치 노출이 안 됐어. 갇혀.
와, 즐겜이었습니다.
네, 재밌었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링.
항상, 항상 막판이
수고하셨습니다.